자, ONCEAENA님 계정 접속했습니다. 레이드 자동이 안 돌아간다고 하세요. 음, 자동이 안 돌아간다. 일단은 클리어는 했어. 클리어는 했고, 레이첼이 일단 일 초네요. 존나 손해야. 스강도 안 돼있네. 개손해야. 얘는 일단 돼있고. 지크가 없나? 이 초네? 지크 있으면 지크 쓸만한데?
이 몸만 믿으라고.
근데 레이첼이 일 초인 게 좀 그러네. 스강도 안 돼있고. 이거 스강할 거 있나요? 스강할 거 없네. 이거 왜 스강 안 하셨지? 어, 레이첼 이 초긴 해야 돼요. 이거 올리고, 이거 턴 증가, 이게 존나 커. 이거 없으면은 스킬 순서 꼬여가지고 안 돼요. 일단은 가봅시다. 일단은 패시브랑 이스 무조건 스강 돼 있어야 돼. 레이첼 이 초에다가. 나 그래서 체스판으로 레이첼 육 초 했잖아. 일단 이거 쓰고, 음, 패시브랑 이스 무조건 붙어 있어야 돼요. 레이첼은. 될 수도 있어. 일단 스킬을 어떻게 쓰냐면은, 일단 지크가 공속 제일 빠르네. 오케이. 엄청 크죠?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십삼만. 일단 지크 써서 딜이 좀 나오긴 하네. 문제는 이렇게 해서 살아야 되는데. 힐하고, 어차피 적턴에 스킬 안 써요.
마검의 힘을 보여주마.
지크 스킬 쓰고, 이거 턴이 풀리냐? 아니야, 이거 에반 쓰면 더 오래 걸려서 힘들어. 근데 안정성은 에반이 좀 더 안정성 있긴 한데, 음, 십오만? 유이 써서 십오만? 조금 애매하네. 에반이 나올 수도 있겠다 이러면. 와우.
지크가 죽겠는데 이러면. 일단 세인딜이 부족하긴 하네. 아니야, 지크 써서 지금 십삼만 나오잖아. 세인 스펙이 낮다는 소리죠. 세인도 터졌네. 얘 왜 터지냐? 원래 안 터지는데? 와, 이것도 씹혔어. 에반으로 가야 되는데 이러면, 아, 쉽지 않다. 이러면 딜 많이 부족할 텐데. 에반 쓰면은 스킬이 이렇게인데, 음... 약, 약공 터져서 사만 삼천? 음... 일단 한번 봅시다. 어느 정도 나오나. 일단 세인템은 좀 바꾸셔야 될 것 같긴 한데요. 세인템, 세인 딜이 육 초인데 이 정도면은 좀 잘못된 거긴 해. 물론 레이첼 스강 안 돼 있고 하긴 한데 십일만? 너무 많이 부족한데? 음, 음, 음. 세인템을 좀 바꿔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겠어요. 그럭저럭 쓸만한 거, 그럭저럭 쓸만한 거 쓰기에 판운이 존나 단단해서, 뭐야, 치명도 안 터지는데? 예? 잘못됐는데요? 치명 안 터지는디?
치명이 안 터지는 순간 사실상 클리어가 안 된다고 봐야죠. 구십 퍼센트 이상이 아니라 백 퍼센트 해야지. 그럼 말이 안 돼, 그거는. 어, 턴도 안 맞는데? 왜 안 맞냐, 턴이? 음, 레이드캐 구십구 퍼센트로 맞췄다가 일 퍼센트 안 터지면 개손해라 의미 없어요. 무조건 백 퍼센트여야 돼. 이거 뭔가 근데 스킬 쿨이 이상하게 돈다. 다른 스킬이 원래 안 써줘야 되는데. 이러면 애들이 죽을 수가 있는데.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세인 스타트 안 되겠다 이거. 사십삼 퍼센트 존나 낮은데? 뭐야 이건. 심지어 뭐야 이거. 뭐여? 그래도 부족하긴 해요. 음... 일 인 오 성인데도 이 정도면은 심각한 건데? 내가 지금 일 인 사 성 쓰는데 십팔만 나올 텐데? 아, 보자. 그냥 가야 되겠네 이거. 애들이 못 버티니까 센 스타트는 안 되겠어요. 센 스타트는 힘들 것 같고. 어, 어, 일단 이거 해보고 안 된다 그러면은 장비 바꿔야죠. 근데 그거를 정해야 돼요. 원세나님이 파멸을 돌 건지 강포를 돌 건지를 먼저 정해야 돼. 그래서 더 많이 돌 레이드 캐릭터 스펙을 올리는 게 맞아. 둘 다 가져가는 건 힘들 수도 있어. 음. 요거 혹시 모르니까 넣어놔야 되겠다 이거.
강포를 중심으로 하실 건지 환운을 중심으로 하실 건지 맞춰야 돼. 십. 아, 이거 턴 부족한 거 보이죠? 이게 이 초가 안 돼가지고 이게 지금 턴이 풀렸잖아. 내가 그래서 세인 스타트 끄는 거란 말이에요. 이거, 에, 이거 안 들어가게 하려고. 턴 하나 안 부족하게 하려고. 근데 부족하죠, 지금. 그러니까 세인이 제일 빠르네. 와, 치명 안 터지잖아, 이거. 레이첼 들어가야죠. 음. 레이첼 들어가야 돼. 내가 진짜 급발진 후회 안 하는 게 비스킷이죠. 비스킷 육 초월 한 거 절대 후회하지 않아. 공대기랑 무탑 때문에 콜트랑 린 넣어놨다고? 근데 레이드가 일단은 먼저가 맞는 것 같아, 내가 볼 때. 무조건 레이드가 먼저야. 이렇게 하면 돌아가기는 하겠다. 음, 비스킷 육 초는 정말 개꿀이었어. 안 되겠는데? 세인 속공이 너무 빨라가지고 이거 터지는데? 세인 속공이 제일 낮거나 네 번째여야 돼요. 안 그럼 이렇게 터져. 왜? 난 항상 말했어. 비스킷은 무조건 초월해야 된다고. 할 수 있으면 난 무조건 하라고 했어요. 비스킷 같은 경우. 남들 다 이 초만 해도 된다고 할 때 나는, 전 안 샀죠. 저는 비스킷 픽업 때 육 초 했어요. 잠깐만, 세인 속공이 없는데? 잠깐만, 애들 속공을 올려야 되는데 이라문? 음, 전 픽업에서 육 초 했어요. 와, 템이 아예 없는데? 잠깐만. 좆됐네 이거.
오늘 방송하죠? 오늘부터 한다고 돼 있을 텐데? 공지를 안 읽는구만. 공지를 쓰면 뭐하나 읽지를 않는데. 비스킷 일, 유이 일, 레이첼 이, 세인이. 아, 나 그게 너무 싫어. 텐, 턴을 너무 많이 잡아먹어, 그거. 하나, 둘. 레이첼 올라가야 되네. 솔직히 턴 잡아먹는 게 싫어서 그냥 턴을 안 잡아먹고 최대한 안, 전복 안 나게끔 하는 게 베스트지 않나. 이대로 한번 해봅시다. 아, 세인 템 바꿨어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세인템을 안 바꿨네. 자, 일단 세인템 좀 봅시다. 일단은 요거를 캡처해놔. 캡처해두고. 자, 일단은 해제해요. 에? 템이 없네? 그래서 이거 두 개 껴놓은 거야? 그러게, 이 정도면 강포 십오 단이 먼저 맞을 것 같은데? 어, 이러면은 강포가 맞지 않을까? 어, 잠깐만요. 템이 아예 없네. 어, <laughs> 강포로 갑시다. 이러면 강포 해야지. 자, 그러면 닌, 아, 잠깐만. 얘네도 속공이 낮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아니네, 높으시네요. 그러게요. 이 옵션 템이 너무 많네요.
속공은 이거면 됐고 안 됐고. 줄 껴놓으셨네. 와, 다 이 옵션 템이야? 강포 일단은 전복 안 나, 전복보다 좀 더 수월하게 하려면 애들 속공이 얘보다 높아야 됩니다. 음. 애들 속공이 얘보다 높아야 돼요. 적어도 앞열 애들이 전부 쟤보다 높아야 돼. 이제 낫네? 뭐야 이거. 음... 됐고, 내가 저번에 어떻게 했더라 이거. 이거 맞지도 않을 텐데 왜 쓰는 거야? 어, 요렇게 쓰고 요렇게 쓰고 요렇게였나? 이렇게였나? 이렇게였나? 일단 한번 해봅시다. 애들이 얼마나 아픈지를 봐야 돼서. 그러고 보니 파스칼 스펙 안 받네. 맨. 리나 써서 힘들면 그냥 에반 쓰는 게 맞긴 하거든요. 일단 한번 봅시다. 어느 정도 박히나. 리나 써서 세 방 맞춰, 세 방 맞춰서 하다가 전복 날 바에 에반이 낫긴 해요. 약공 칩인데 약공이 안 터지면 안 돼요. 약공이 무조건 터져야 돼. 십만, 세 방 정도 나겠네? 아닌가? 네 방인가? 십만이면? 약공 백 퍼센트예요. 음, 오케이.
십만. 여기서 힐 하겠죠? 어차피 이거 안 쓰니까 힐을 할 겁니다. 음. 이거 하면은 이제 해제하겠죠? 해제하고 비스킷 쓰겠죠? 음, 뭐 이거는 자기 만족이니까 음, 질, 뭐 박아도 상관없지. 비스킷이 이제 올리고 비스킷 피 차고 여기서 요거 써서 하는데 요거 때문에 요게 들어갑니다. 요거 쓰고 나면은 요거 쓰겠죠? 그리고 파스칼 껍질 하나 있어가지고 맞아도 상관없다. 이 정도면 괜찮죠? 여기서 이제 죽으면 괜찮. 어, 난의 세방. 요렇게 돌면 돼요. 어, 요렇게 돌면 되는데 파스칼 한번 스펙 한번 보자.
끈이함은 영원하다.
삼천팔백에 이백칠십에 삼십삼에 약공 반지 껴놓으셨구나. 얘만 바꾸면 되겠네. 얘 더 스펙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러네. 약공 백 퍼센트 아니네. 거짓말쟁이였어. 더 좋은 템이 없네요. 강포 먼저 돌아야 되겠다. 다른 거 말고. 오 퍼센트는 조상님이 해결해 주는 거야? 맞아 그거? 어서 오십시오. 음, 삼백이십오에 육 퍼센트 빠지면 이게 더 센데? 심지어 하나 약공 달아놨네? 이거 개손해잖아 이거. 부업으로 챙겨야 되는데. 오늘 마감 아닙니다. 나린, 나린님 아직 마감 아니에요. 어, 강포 도는 게 맞아 이거. 어, 강포 돕시다. 부업으로 약공 맞춰야지. 음. 근데 일단 돌아 돌아가나? 한번 봅시다 일단. 전복 안 난다 치면은 그냥 요걸로 돌면서 파밍 해가지고 파스칼부터 다시 맞춥시다. 그치, 부업으로 약공하면 되긴 해. 부업으로 약공 땡기고 반지는 뭐
황제의 힘을 보아라.
음 돌아가니까 요걸로 돕시다. 요걸로 돌아서 애들 레이드 딜러 스펙부터 맞춥시다. 음 그치. 지금 템에서 어떻게 바꾸면 되냐면은 보면은 지금 취약칙피잖아. 생명력의 방어력에. 이게 지금 어떤 템으로 바뀌면 되냐면은 파스칼 부업이 모공퍼, 모공, 치피, 약공퍼면 돼요. 해서 여기서 십 퍼센트? 십오에서 십, 십에서 십 맞나? 약공이 오 퍼센트씩 붙나? 어. 십에서 십오면 되고요. 치피가 이제 이제 두세 번 붙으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약공 두세 번, 치피 두세 번. 이런 식으로 붙으면 돼요. 어, 요런 템이어야 돼, 전부 다. 전부 다 이런 템이어야 하는 거예요. 얘도 이제 모공이 붙어서 조금 아쉽긴 한데 내부의 전부 요거면 된다 이거예요. 음. 파스칼의 경우 내부의 전부 이거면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음, 강포 돌면서 스펙업해서 나머지 이제 맞추시면 돼요. 음, 그렇게 하시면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자, ONCEAENA님 레이드 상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